야, 이거는.
야, 근데 그 한 입으로 다 먹을 수 있어?
아, 그럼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
안 돼, 안 돼.
형, 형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형, 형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종대는 뭐 빵꾸 없지.
와. 와.
없지.
와. 와.
저도 주세요. 저도 그거 한 입 할게. 맛있어?
음.
나 이거 여기 다 담을 수 있을 것 같아.
한 통만이네, 한 통만.
<laughs>
이 형.
한 통만.
아니, 젓가락 없어요. 젓가락 없어요.
아, 젓가락 없으면 어떻게 먹어? 아, 젓가락 없으면 어떻게 먹어?
바로.
야.
이거 내가 다 담은 거야, 지금.
국물 좀 먹어. 국물 가져.
야, 그럴 거면 그냥 먹어라.
자, 전 이만큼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.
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안 돼.
그래?
어, 그건 안 돼.
칼 같네.
어, 맛있네.
아, 잠깐만. 벌칙 종대인가요? <laughs>
종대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?
괜히 까불었다.
아, 너무 맛있다.
안 먹으면 돼.
저 맛있어요.
뭐야?
몸이 되게 따뜻해.